지금부터 이 통화는 녹화됩니다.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아, 네 침상을 가지고 어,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응답받는 신앙, 그리고 구원받는 신앙, 또 치료되는, 치료를 받는, 고침을 받는 신앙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아, 결론은 아, 이 중풍병자가 아, 고침받는, 또 고침받는 것만이 아니라 죄사함을 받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이 모든 주님의 구원과 아, 치료의 역사는 믿음을 보시고라는 이 단어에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아, 정말 성경이 아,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아, 가르치셨고 아, 그 역사를 통해서 증명해 주셨으며 신약의 수많은 아, 주님의 사역 속에서 그 믿음으로 구원과 회복과 치료의 역사들을 기록하고 있으며 사도시대에 사도 베드로나 사도들을 통해서 또한 그 바울 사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은혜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수없이 제가 말씀들을 증거했습니다. 역시 오늘도 아, 이 중풍병이라는 이 질병을 주님 믿음으로, 그들의 믿음이 결국은 주님의 기적과 능력을 덧입는 통로가 되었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단순히 중풍병자만 이랬느냐? 그렇지 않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수많은 병자들, 성경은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왔던 모든 자를 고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 동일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그 당시에 예수님 옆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고침받지 못했는데 도리어 이렇게 병들고 움직일 수 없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고침을 받았는가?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구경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들었으나 그들이 믿지 못해서 결국 떨어져 나가고 떠났던 기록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병들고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 결국에 예수님께 나와서 믿음으로 고침받는 기적이 도리어 성경에 여러 곳에 나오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고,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고 지금의 하나님과 다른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시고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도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날에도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의 치료와 회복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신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셨다고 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의 이 구원과 이 병 치유의 이 과정에 그들의 믿음은 어떠했는가 한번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아, 주님은 이 중풍병자를 향해서 작은 자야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적지만 믿음이 있었습니다. 적지만 이 중풍병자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적은 믿음을 주님은 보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반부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들을 보면 도리어 그들은 악한 생각을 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속으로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건데 어, 이렇게 신성모독을 하느냐라는 속으로 생각했던 것을 주님이 마음에 악한 생각을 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이 중풍병자의 적은 믿음을 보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합니다. 주님은 그 적은 신음소리에, 그 적은 믿음에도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두 번째 중요한 사실은 이 적은 믿음의 사람들을 돕는 이 믿음의 동역자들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적지만 우리가 한신교회라는 이 지체들의 믿음을 보시는 주님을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믿음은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와 동역하는, 나와 함께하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주님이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를 치료하셨다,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적을 때에요, 자꾸만 믿음 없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영적으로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죄가 우리의 얼을 타고 들어옵니다. 우리는 도리어 믿음의 자리에 믿음의 사람들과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만약 이 중풍병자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늘 이야기를 했다라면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아유, 이 병이 지금 벌써 몇 년이야. 아유, 이거 의원을 찾아가는데 안 됐어. 지금까지도 못 고쳤어. 여기서 끝났을 거예요. 그러나 이 적은 믿음이지만 큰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있었을 때 그들이 무슨 이야기를 나눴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이야, 저 갈릴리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나셨대. 저기 어, 사마리아에서 한 여인을 구원하셨대. 어, 귀신을 쫓아내셨대. 여기 오시는 길에 그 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대. 수많은 병든 자를 고쳐주셨대. 이처럼 믿음의 고백을 나누는 그 지체들과 함께 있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 내 친구와 함께 오늘 본문에 아, 몇 명이라 나오지도 않지만 그 다른 복음서에는 네 명의 친구가 그 이 중풍병자를 들고 예수님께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친구들이 함께 교제하고 함께 어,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자. 너를 위해 우리가 들고 나갈 테니 우리 가서 고침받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래. 그분은 능력이 많으시대. 그래서 그 믿음을 갖고 예수님께 나아올 수 있도록 돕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 불신의 사람들과 자꾸만 친교하고 동, 동행하면 그 불신의 마음이 들어와요. 야, 지금 세상에 보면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시냐? 야, 하나님이 있으면 어떻게 세상이 이러냐? 이런 얘기 자꾸만 들으면 우리에 있는 그 작은 믿음마저도 다 소멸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믿음의 사람들, 이것이 기적을 불러오게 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해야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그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나왔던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가려고 했더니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이렇게 예수님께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장애물이 있는 거예요. 그때 이들이 결단했습니다. 그 집에, 남의 집인데도 불구하고 지붕을 어, 뜯어내고 그 가운데로 내렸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들의 믿음은 아, 예수님께 나아가면 어, 기적이 일어난대, 고침받을 수 있대 라고 생각은 했고 그런 믿음의 그 중심은 있었으나 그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그 과정 속에 장애물을 뛰어넘지 못했다면 이 기적은 또 못 보는 거예요. 그 앞에 놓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유 사람들이 너무 많네. 그리고 다시 나중에 오자 그리고 돌아갔더라면 언제 또 주님께 나왔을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간 것으로 끝났을지도 모르는 거죠. 근데 이 친구들과 이 추풍병자는 그 장애물을 뛰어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섬기면서도 주님이 능히 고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성이 장애가 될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 이 친구들을 생각해 보세요. 야, 이 지붕을 뚫어갖고 다시 수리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까? 아유, 그거 뜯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아유, 나중에 하자, 나중에. 온갖 핑계와 온갖 것들이 그 예수님께 나아가는 일을 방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그 방해물을 뛰어넘었습니다. 그 장애물을 뛰어넘은 거예요. 주님께 나아가는 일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을 뛰어넘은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일에 뭐 이렇게 다, 다 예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면 다 나으면 이 세상에 병든 자는 어디 있어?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가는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간 사람들은 기적을 맛봤고 은혜와 능력을 맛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기적을 맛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생각이요, 기적을 방해하는 거예요. 우리의 계산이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 성을 돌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 여리고 견고한 성을 일곱 바퀴 돈다고 해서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의 이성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나아만 장군을 생각해 보세요. 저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왔다 나왔다고 해서 문둥병이 고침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의 이성이, 우리의 논리가, 우리의 합리성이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못 받아들여요. 우리가 주님의 기적을 맛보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은요, 우리의 이성을 갖고는 이룰 수 없는 행동이에요. 오직 믿음의 사람만이 그 놀라운 기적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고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으나 한 마리도 못 잡았지만 고침받았던 이 모든 역사들은 그들의 작은 믿음이 심겨졌을 때, 그 자그마한 믿음이 그 장애물, 내 이성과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판단에 이 장애물들을 뛰어넘었을 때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병 고치는 은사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그런 어떤 파워풀한 뭐 부흥사 목사님들이 입고 있는 뭐 장풍을 쏘는 능력도 저는 없습니다. 근데 믿고 기도했던 사람들의 기적은 저도 봤습니다. 예, 터키 사람이었나요? 아니, 터키가 아니라 아, 그 중동 사람이 죽게 돼서 병원에 누워 있을 때 정말 너무나 다급해서 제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기도를 부탁했던 그 아랍 그 아, 무슬림 사람이 그때 정말 그 중환자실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몸이 뜨더라고요. 심장이 뛰는데 몸이 이렇게 들썩들썩해요. 숨이 막 가쁘니까, 숨이 막히니까 이 사람 심장 있는 이 허리가 붕붕 뜨더라고요. 그런데 참 그때도 저는 병 고치는 은사가 없는데 하나님 이렇게 기도해 달라니 기도해 줍니다. 주님, 이 사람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구원의 길을 열어달라고. 그리고 안수 기도해 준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게 제가 중환자실을 나오고 얼마 안 있어서 그 사람이 고침받았고 그 사람이 회복돼서 퇴원해서 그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결국은 또 무슬림으로 갔지만 그래도 그들에게 그 심겨진 그 기적은 언젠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우리 박, 그 예전에 안, 안, 안진영 집사님 부근대는 어? 박철원 집사님 전화를 걸었어요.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저 지금 어, 공황장애 와서 못 일어나겠어요. 저는 또 능력이 없는데 또 저한테 기도 부탁을 하니까 해달라니 해줄 수밖에 없죠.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랬더니 전화기 너머로 목사님 저 이제 일어났어요. 괜찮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그건 제 능력이 아니니까요. 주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장애물, 여러 가지 내 경험과 내 이성과 주변 사람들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주님을 믿을 때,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 장애물을 뛰어넘을 때 기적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아, 결국 예수님께 달아내리고, 예, 그리고 그 적은 믿음으로 아, 주님께 나왔을 때 주님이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병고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이 세상의 저주는 죄 때문에 생긴 거 아시죠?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한 그 죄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저주가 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받는 것도 축복이지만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죄의 사함은 우리 육신의 구원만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구원까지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온갖 기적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났는데 병만 고침받았다? 그 병 고침받았으니 영원히 삽니까? 아니죠. 결국은 또 죽습니다. 언젠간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궁극적으로 정말 치료돼야 될 것은 우리의 영혼입니다. 죄의 문제가 고침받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이 인생의 문제는 죄로부터 출발했다는 사실을, 이 죄 때문에 우리의 삶에 시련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사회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민족의 죄 때문에, 우리 조상의 죄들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이러한 삶의, 사회의, 나라의 하나님의 저주와 질병과 온갖 재해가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것이야말로 내 질병이 고침받는 것, 내 문제가 해결받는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한다는 사실을 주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안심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가 온전케 되어지는 주님의 은혜가 있어지는 축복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이 말씀 앞에 비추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우리의 문제들을 온전히 내어 드리게 도와주셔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응답하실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저해하는 온갖 논리와 온갖 이성과 온갖 세상의 생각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도와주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전능하심을 믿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나왔던 모든 자들을, 믿음으로 나왔던 모든 자들을 치료하시고 구원하신 그 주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와도 함께하고 있음을 믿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네. <clears throat> 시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시겠습니다.